안녕하세요, NewVilla 홈즈 최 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어디냐면은 파주시 야당동. 지금 요새 빌라 좀 많이 올리고 있죠. 어, 조금 있으면은 어, 제가 인천편도 그 올리고 있는데 여러, 여러 군데를 제가 다니고 있습니다. 어, 제가 나와 있는 여기 집만큼은 어, 이미 뭐 유튜브 영상 제 채널에서도 굉장히 몇 편을 소개했던 그 집 중에 하나인데 어, 다시 돌아왔습니다. 복층 한 세대랑 기준층 한 세대가 돌아왔습니다. 근데 지금 돌아온 세대들이 정말 아주 고급 빌라답게 아주 좋은 세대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특가가 있습니다. 이거는 좀 노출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래서 저는 이건 해야 될 것 같아요. 육천만 원 인하했어요. 네, 왜냐하면 기존에 입주하신 세대들도 있기 때문에 어, 그래도 이 저희 발빠른 소식을 또 전해드리기 위해서 어, 이렇게 다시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어, 그만큼 좀 역대급이고, 그리고 방문하시면 또 특가 이벤트도 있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소액 입주도 가능한 기준층과 복층도 완전 프리미엄이죠. 네. 입주가 언제든지 가능한 세대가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의 집 주차장부터 굉장히 이쁘죠. 그러면 바로 현관으로 이동해서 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이 지금 보면 수납장 세 칸하고 좀 되게 전실부터 이쁘게 돼 있죠? 뭐 삼연동 중문하고 일가소등 돼 있는데 여기는 여기를 열어봐야 돼요. 이렇게 열면은 안쪽에 와, 굉장한 깊이감입니다. 시스템장으로 기역자로 둘리고 이쪽 벽면에는 또 이제 장으로 해서 수납 공간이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실 공간이 여기만 보이면은 작아 보이겠지만 안쪽에 별도의 팬트리 공간까지 아주 넉넉하게 나왔습니다. 자, 오늘의 구조가 되게 독특합니다. 여기서 딱 이렇게 보이면 뭔가 보여야 될 거실 주방이 안 보이죠? 여기는 가서 한번 틀어야 됩니다. 딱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와, 벌써부터 여기부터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원목 템바보드 느낌으로 해서 여기도 수납장까지 해서 깔끔하게 좀 되어 있는데, 바닥은 전체적으로 어, 헤링본 타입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딱 여기서 보면은 오늘의 집이 딱 여기 거실 주방. 그러니까 현관에 배달이 오건 택배기사가 오든 누가 오든 절대 거실 주방 자체가 아예 안 보입니다. 그래서 어, 구조가 참 이뻐요. 자, 우선 지금 보면은 딱 알파룸이 느낌이 보이시죠? 지금 이 거실 공간 사이즈만 해도 폭만 해도 굉장히 커요. 네, 등부터가 약간, 어, 이쁩니다. 네, 느낌이 좋죠? 어, 아트월 같은 경우는 지금 포세린 타일로 지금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지금 여기 알파룸인데 개인적으로 그냥 일반 방으로 쓰셔도 됩니다. 전면 폴딩 도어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이것도 막 큰 힘이 안 들여도 됩니다. 그냥 쓱 스무스하게 딱 마감이 된다는 거, 이렇게. 그래서 소파를 이렇게 두시게 되면 기역자 정도 소파를 놓으셔도 되는 공간 나옵니다. 어, 우선 조망을 봐야 되는데, 조망 같은 경우는, 어, 개인적으로 뭐 앞에가 뭐 막힘이 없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는 대로 이제 거실하고 딱 이제 주방을 살펴봐야 되는데, 주방은 아직 디피가 전혀 안 돼 있지만 여기는 또 너무나도 유명하죠. 엘지 오브제 풀옵션으로도 유명한 집입니다. 딱 우리는 눈에 이제 보일 거예요. 여기가 이제 식탁 자리입니다. 식탁 등이 이제 매립이 되어 있고, 그리고 수납장이 되게 잘 돼 있어요. 여기는 딱 여기 안쪽에다가 우리, 우리 사장님들 좋아하시는, 네, 발렌타인이나 <laughs> 이런 거 좀 이쁘게 위에 등까지 되어 있는 수납장이기 때문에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아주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냉장고랑 김치냉장고 자리가 나오는데 여기 딱 깔끔하게 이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여기 공간만 해도 아주 넓죠. 자, 뒤에 이제 수납장 보시게 되면은 상부장, 하부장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조리대로 쓰는 이제, 이제 아일랜드 식탁도 이제 콘센트라든가 뭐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도 돼 있죠. 딱 여기 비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식기세척기 자리가 되고, 여기가 인덕션, 키 큰 장까지 깔끔하게 아주 배치가 되어 있어요. 상부장, 하부장 등도 이쁘죠. 그리고 거실도 우물형, 그리고 주방도 우물형으로 되어 있어서 이 집의 분위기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또 문이 하나 있죠? 요 안쪽으로 딱 들어서게 되면은, 자, 세탁실이 아닌 팬트리 룸이 있습니다. 전용 기역자로 해서 수납장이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 이 안쪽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어? 그러면 우리 주방 옆 다용도실 구조가 아닌 건가요? 네, 맞습니다. 여기는 이따가 복층 계단 올라가면서 한번 봐야 되겠지만 다용도실이 별도로 저쪽 이제 현관 들어오는 길 쪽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온전한 여기는 주방 가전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라는 거죠. 음. 자, 이번에 보실 방은 여기가 안방인데요. 안방의 폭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보시면은 딱 여기 끝까지 그래서 침대 헤드 딱 놓으시더라도 여기다가 뭐 간단하게 뭐 소파 놓고, 뭐 요새 막 의자 흔들 의자만 이렇게 놓고 책 보시는 분들 많죠. 그래서 그런 공간 자체는 충분하다. 그리고 창이 양쪽으로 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쁩니다. 등까지. 어, 에어컨하고 개별 온도 조절기 같은 경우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방 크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안쪽으로 딱 들어서게 되면 여기 화장대부터 문을 딱 다 열어놨네요, 누가. 그래서 수납 공간 닫으면은 거울 바로 나오죠. 그리고 여기 공간도 괜찮아요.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아주 넉넉하고, 여기는 이제, 어, 딱 우리 들어가야 될 이제 스타일러. 예, 잠깐. 쟤는, 저는 진짜 오브제랑 스타일러가 <laughs> 자꾸 헷갈려요. 비슷한 아이들이랑. 여기도 문 이렇게 깔끔하게 닫아주면 굉장히 이쁘죠? 네. 그래서 우리 감독님께서 계속 앞에서 스타일러, 스타일러. 네. 아, 저도 자꾸, 어, 오늘 요즘 계속 말이 제가 많이 꼬이는 것 같아요. 자, 수납장도 이제 기역자로 해서 수납 공간. 어, 다소 좀 작아 보이지 않나요? 여기는 수납장이나 이런 공간, 방들 꼼꼼히 살펴보시면서 체크하셔야 돼요. 자, 이번엔 부부 욕실, 안쪽 욕실. 어, 샤워 공간 충분히 나오죠? 네, 해바라기 샤워기 다 나와 있고, 일단은, 오, 여기도 이뻐요. 괜찮아요. 네. 그리고 선반이랑 변기랑 세면대. 여기도 욕실 타일도 포세린 타일로 지금 다 마감을 해줬기 때문에 뭐 이런 느낌 괜찮습니다. 자, 감독님은 요 앞쪽으로 딱 계시면은 제가 이쪽으로 나올게요. 음. 자, 우리 알파룸의 크기가 다른데 알파룸은 사실 되게 좀 작았어요. 그래서 요렇게 그냥 깔끔하게 닫아두셔도 되지만 요렇게 열으면은 사실 이게 스무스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싹 들어와 보시면은 이게 알파룸 크기가 굉장히 커요. 뭐 에어컨은 안 달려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폴딩 도어이기 때문에 거실 에어컨하고 한꺼번에 쓰실 수가 있기 때문에 뭐 크기라든가 아주 좋죠. 여기도 개별 온도 조절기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뭐 이런 부분, 어, 요즘에 이제 여기 이제 방이 좀 어느 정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약간 다이닝 룸으로 꾸며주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뭐 저는 그런 것도 추천을 좀 드려요. 자, 이렇게 해서 나올 수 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욕실 한번 들어가야 되겠죠?
자, 욕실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고 샤워기도 뭐 깔끔합니다. 이렇게 해서 샤워기 되게 깔끔하게 나와 있고 변기랑 세면대 되어 있는데, 여기에 저는 좋았던 게 이 변기 부분에 여기에 이제 단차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게 약간 건식 습식을 뭐 생활하면서 나눌 수 있고, 그리고 중요한 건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죠. 네, 비데 리모컨으로 대, 대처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거실, 주방하고 욕실, 메인 욕실까지 보셨는데, 아까 우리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이 없었잖아요. 그게 여기 들어가 있어요. 딱 안쪽 들어가 보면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 세탁기, 건조기. <laughs> 딱 여기는 세탁실로 꾸밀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공간 자체가 아주 깔끔하죠. 어, 여기도 벌써부터 이제 거울처럼 딱 이게 나오죠. 여기 언제나 복층 계단 아래는 뭐다? 창고 공간이다. 예. 근데 공간이 넓어요. 예, 안쪽까지 깊숙이 있고 정말 이 쓸모 있는 창고라고 보시면 돼요. 사람이 충분히 서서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이 공간. 괜찮죠? 네. 여기 뭐 이런 수납장 하나도 정말 깔끔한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그 현관 옆쪽에 있는 방 하나 볼게요. 자, 이 방도 뭐 에어컨이랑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근데 방이 좀 작아 보이지 않나요? 딱 생각하는데 여기는 딱 침대랑 간단한 책상만 놓으면 됩니다. 이유가 안쪽에 깊이감이, 어, 그 안방의 드레스룸 보셨죠? 그 정도의 칸수의 지금 시스템장으로 여기도 드레스룸이에요. 아예. 그러니까 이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 공간 왜 나오나요? 여쭤보신 분들이 있는데, 이제 밑에가 기존에 이제 포룸이었어요. 근데 이제 복층 계단이 생기고 이 공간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수납 공간은 더 여유가 되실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 우리 이제는 복층 공간 한번 올라가야 되겠죠? 자, 계단도 보시게 되면, 어, 이제 멀바우 원목 마루로 시공이 잘 되어 있어요. 네. 자, 여기서 좀 깔끔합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저는 여기 별거 아닌데, 감독님 저기 안쪽으로 한번 무빙을 해주시면은 여기, 아, 여기 라운지예요. <laughs> 진짜 여기 공간이 왜 나오냐면은 여기 창이 진짜 기가 막혀요. 네. 쓱, 아, 좋죠? 네. 정말 이런 사소한 약간 조망을 보는 이런 라운지까지, 그냥 복층의 공간이 여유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이제 이런 폭 같은 경우도 아주 괜찮죠. 자, 복층의 욕실부터 한번 보고 갈게요.
자, 변기랑 세면대가 되어 있는데 이 좌우폭 넓죠. 샤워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샤워기 헤드 빼놨기 때문에 뭐 공간 자체가 아주 좋다. 자, 그리고 먼저 이거부터 보여드려야 되겠네. 되겠네. 인덕션 하고요. 네, 상부장, 하부장. 근데 여기 개수대가 굉장히 깔끔해요. 이렇게 닫아두셔도 되고 이걸 탁 열어서 쓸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거. 음. 약간 절수를 해놨네요. 네. 음. 그러면은 이 싱크대가 굉장히 좀 독특해요. 괜찮죠? 그래서 이렇게 안 쓰실 때는 아예 이렇게 닫아두시면 된다. 되게 깔끔합니다. 음. 자, 복층에 있는 방. 우리 이제 알파룸 포함해서 네 번째 방이죠? 뭐 여기는 그냥 층고 이런 거 얘기 안 할게요. 왜냐면 그냥 이 층 집. 예. 창호도 시원시원하게 빼놨고 방 사이즈 크기 좋습니다. 괜찮아요. 아주 넓게 나왔고. 자, 여기가 이제 복층 거실인데 인터폰이랑 보일러까지도 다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복층은 보면은 다른데 보면은 아래층은 뭐 포세린 타일이다 아니면 폴리싱 타일이다 뭐 강, 헤링본 마루다 까는데 복층 공간은 그냥 강마루 시공하는 데가 많은데 여기는 복층도 다 헤링본 마루로 깔았습니다. 그래서 아주 깔끔하죠. 창호도 이 테라스 있는 공간하고 여기 앞에 공간이 시원시원하게 나왔다는 거죠. 음, 아주 공간 좋아요. 인터폰도 다 배치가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이쪽에 이제 뭐 소파 놓고 이쪽을 아트홀로 꾸며주실 수 있을 만큼 아예 그냥 세대 합가까지도 가능하다는 거죠. 자, 이번에 다섯 번째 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방도 저는 좋았던 게 복층하면은 창이 좀 작고 조금 집이 어두워 보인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저는 여기 집만큼은 좋은 게 아, 창호가 복층인데도 밝아요. 시원시원하게 나왔습니다. 방 크기라든가 뭐 이런 부분 좋고 전체적으로 복층 공간은 천장에 매립등으로 시공을 해줬어요. 그래서 어, 좋습니다. 자, 복층 내부 공간이 이 정도로 크잖아요. 그러면은 이 테라스 크기가 보통은 작아야 돼요. 근데 하지만 오늘의 집은 어떠다? 같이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복층 테라스 공간이죠. 지금 테라스 크기가 오, 잘 나왔어요. 커요.
이 정도의 큰 테라스가 사실 이 정도 규모의 복층 구조가 나오면요, 테라스 크기가 작아집니다. 근데 이 테라스 크기만 해도 오, 한 열 분이서 <laughs> 여기 테이블 놓고 어, 파티하시면서 즐기셔도 될 정도의 아주 넓은 테라스인데, 근데 이제 어, 조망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 이제 거실하고 복층 거실이 조망이 튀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테라스 공간만큼은 우리 이제 집으로 둘려져 있는 딱 이 아늑한 공간에 테라스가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집, 어, 여기가 사실 끝났던 집이었습니다. 근데 복층도 계약이 다 되었고요. 근데 오늘의 집 같은 경우는 어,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 다시 돌아온 데는 이유가 있겠죠. 여기가 워낙 대출을 잘 하다 보니까 원체 좀 소액으로 좀 움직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출이 조금 잘 안 나왔는데, 근데 요즘 또 희, 희소식이 딱 있습니다. 그 해약이 나오자마자 어, 분양가를 천만 원이나 인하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대출 여건도 되게 좋아졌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살만한 고급 빌라가 되온 것, 됐다는 거죠. 자, 이 넓은 파이브룸에 욕실 세 개 나오는, 이 거실 두 개 나오고 주방도 나오죠. 두 개씩. 자, 이런 넓은 집을 찾으시는 분들한테 가장 추천드리는 매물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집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최영현 분장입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